안녕하세요. 센트럴치과의 권순용 원장입니다. 제가 원래 좀 미술이라든가 그런 쪽에 미적인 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런 거랑 관련 있는 또 그 성적에 맞는 게 뭐 있나 찾아보다 보니까 치대가 사실은 뭐 이렇게 조각도 해야 되고요. 그림도 많이 그리고 그래요. 그래서 그런 어떤 미적인 감각을 요하는 의료 분야에 지원을 하게 됐죠. 사실 어학 쪽에 좀 자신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시험을 두 번 봤는데 한 번은 영어 만점, 한 번은 국어 만점 그렇게 맞았던 기억이 있어요. 그 같은 그 학년이 한 700여 명이 넘었었는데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국영수만 봐서 한 40등 정도 했던 것 같은데, 그때 사실은 저희 고등학교 점수가 그 전국 석차나 마찬가지였었어요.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서울대를 뭐 한 120명인가 이렇게 갔을 거예요. 재수 포함해서. 최근에는 말하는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데, 그때만 해도 주로 이제 문법이었어요. 그러니까 문법은 뭐 그냥 공부하는 거죠. <laughs> 열심히 그냥 문법책 보고 공부하고, 어떻게 보면 언어는 사실 그 수학이랑 좀 달리 약간 타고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그 응원을 드립니다. 근데 이제 치과 쪽이나 어디나 마찬가지지만 다 이제 경쟁이 심화되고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치과 쪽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공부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. 미적인 감각을 요하는 것도 있고, 또한 또 의료적인 어떤 그런 부분도 있고, 최근에는 어떤 그 생체공학 이런 쪽으로도 또 많이 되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도전해 볼 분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네, 수능을 준비하시는 여러 수험생 여러분께 강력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. 여러 가지로 이제 어려운 때인데 또 여러 가지로 다른 시절에 비해서는 난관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. 끝까지 그 있는 모든 힘을 영끌해서 아주 좋은 결과를 나타내시길 바랍니다. 응원합니다.